상체 힘 좀 빠져서 몸이 살짝 좀 붙어 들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여기까지 붙을 수는 없어요. 아니요. 내려가는 게 간격.
네. 이렇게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이건 달라요.
네. 아,
선생님. 이건 다른 거야 지금. 이거는 멀어지는 거야. 손목 꺾임이 심하잖아요?
네. 네.
많이 했잖아요? 그러면 클럽 맞을 때 열려가지고 예.
그죠. 그러면은 여기 똑같은 아, 여기서요?
예, 이 아크 절대 넓히면 안 돼요. 예, 이렇게 있어요.
백스윙에서.
예, 이렇게 잡으세요.
네.
여기서 딱 떨어진 것만 좀 좁게 떨어지면 돼. 그럼 여기서 클럽이 풀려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야 돼. 예, 예. 그렇죠. 예.
아, 힘이 빠지면 좁혀 들어오래요, 저도.
공 던지거나 뭐 물체 던질 때 상체 힘 빼고 속에서 또 돌면요, 내가 이 옆에 있어야지.
네.
멀리 있으면요 힘을 못 써요. 던지면 안쪽 당겨 던진다고 이게. 우리가 채를 타겟 방향 쪽 던지고 싶으면은, 그쵸, 요 들어오는 간격이 내 몸에서 돌면은 몸 옆에 일단 팔이 이렇게 있어야지.
네.
원래 팔보다 클럽이 있는 거거든. 몸에 돌아갈 때 클럽이 몸 옆에서 있어야지 내가 몸 회전시키고 던지면 이제 오픈하는 쪽 나가는데, 올라갈 때 내가 아크 크게 한다고 해서 이거 벌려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공 던질 때 팔을 여기서 던지는 거 똑같다는 얘기지. 여기서 던지면 어떻게 던져요? 멀리 갈 거야? 아니요. 당긴다고. 이렇게. 왼쪽으로 간다고 이게. 우리 어디에서 잡았으면 클럽은 몸 밑에 매달려 있잖아요. 이렇게요.
네.
그럼 돈단 말이에요. 몸이 이렇게. 몸이 돌면 어떻게 돼? 클럽이 올라가요. 그리고 어깨 위로 올라가면은 당연히 어깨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죠.
물건을 들고 있으니까 물건을 들고 어깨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 다음 스윙 시작할 때는 그 전 단계를 밟아줘야 되거든.
네.
전 단계 뭐냐면은 어깨가 먼저 내려와. 올라갔던 어깨가.
내려오고,
그렇죠. 그 다음에 돌아주면은 클럽을 회전시키는 거예요. 다른 기술이 있는 게 아니라 그게 사람들이 뭐 샬로잉 시켜 뭐야 다른 기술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전 단계 그대로 밟아주는 거예요.
네. 처음 저 만났을 때 해주셨던 레슨 있잖아요. 아, 공 계속 보고 팔만 떨어지면 공 똑바로 간다고.
네.
그것도 계속 기본인 거죠, 그것도.
그렇죠. 기본이죠. 그럼 선생님 그립을 좀 잡고 있어요. 그립 안 잡으면은 내가 볼때 백스윙 딱 포지션에서 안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립을 절대 느슨하게 잡으면 안 돼요. 부드럽게 잡는 것도 중요한데 느슨하게 잡으면 사람들이 착각해요. 당연히 너무 느슨하니까 어떻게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공이 때리니까 당연히 힘이 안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립은 그립 잡기 시작해서 조금 더 내가 클럽을 쉽게 컨트롤할 수 있는 느낌? 그 정도면은 적당한 그립 강도죠. 클럽 이렇게 위아래 올려보세요. 이렇게요.
네.
위아래 올려보세요. 이거 어떻게, 아니 손목 꺾지 말고 이거를 그냥 올릴 때 그렇게 올릴 줄 알아야 돼요.
네. 아, 이렇게?
이거는 올리는 게 아니에요. 이건 꺾는 거야. 도끼를 오한마로 생각해보세요. 오한마 이렇게 어떻게 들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이렇게 들었다가 내린 거잖아요.
네.
그죠? 그 정도 그립 강도가 있어야 되는데 선생님 여기서 그냥 놔버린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건 어떤 얘기냐면 지금 앞에서 클럽을 올렸다 내렸다 하더라도 선생님 지금 이렇게 하셨거든요.
네.
이게 스윙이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요, 스윙이랑. 단순 공을 칠 때 내가 스냅으로만 치는 거라고. 타격이 잘못된 거야. 클럽이 올라갔다 내려오는 무게로 공을 가격하는 거고요. 선생님이 하시는 거는 그 헤드가 깔딱깔딱 하면서 치는 거고, 이 움직임이 힘을 때리니까 자꾸 손목이 빨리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손목이 자꾸 힘을 그립 못 주는 거라고 지금. 이렇게 해야 약간 좀 탑스윙 잡힌다고 보는 거예요. 앞에서 올려보면은 내가 어떤 개념 올린지 아는 거야.
네.
선생님 이렇게 올린다고 이렇게. 그렇죠? 그냥 골프 스윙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어떤 물체 몽둥이 잡았으면은 앞에 바닥에 벌레 있으면은 몽둥이 들었다가 이렇게 벌레 맞춘다 생각으로 해야지 올바른 팔의 움직임이 나온다고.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탑스윙이 좀 정확히 잡으려고 하면 그 연습을 하셔야 탑스윙 잡는 거예요.
좀 빨랐죠, 근데 이거는.
그냥 이 정도는 해야죠. 물론 이거보다 더 빠르게 칠 수도 있고 이거보다 더 천천히 칠 수도 있어야 돼. 스윙 크기 똑같이 하면. 네, 그냥 바로 올리세요 그냥. 그렇죠, 이렇게. 네. 네. 어드레스를 해서 시간 오래 끄는 거 아니고 툭 너무 올려 그냥.
네. 좀 더.
준비하고 되면 올리고. 편안하죠. 이렇게 깜짝 놀라요. 준비해놓고.
음,
그 느낌.
네.
느낌을 잡는 거야, 느낌을. 머릿속으로 스윙 궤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 보면 좀 잘 맞다가 보면은 느낌이 머릿속에 스윙 궤도를 그리는 것 같아.
네. 생각이 많아요.
공을 좀 맞기 시작하면 우리가 이제 그 느낌이 너무, 너무 좋으니까는 기억하려고 자꾸 가는 길을 잘 생각하거든요.
네. 네.
이거 바로 망하는 길이.
아, 또 그러면 안 되는 것도 <laughs> 바로 바로 바로.
<laughs> 바로 망하는 길이. 바로 망하는 길이에요. 바로 그냥 이거 배워서 가셨는데 10번 가시잖아요.
네.
바로 공 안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스윙 궤도가 잘 나오는 거는 선생님이 그립을 잘 잡아서 셋업을 잘 서서 클럽을 잘 올려서예요.
네. 음,
그래서 궤도가 잘 나오는 거야.
네.
내가 이 궤도를 잘 인지하고 그 선대로 올려서 궤도가 잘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립이 제일 좋아져야 되고 팔을 올바르게 움직일 수 있는 준비가 됐냐 안 됐냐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냥. 그 다음부터 그냥 흔드는 거거든요. 우리가 뛰어가는 사람, 걸어가는 사람, 팔 동작, 다리 동작, 어드레스만 딱 잘 잡아놓고 조화만 맞으면 돼요. 팔다리의 조화만.
그냥 대충.
네, 근데 대충 한다는 느낌은 괜찮은데 틀어지지가 않는다고. 왜? 셋업을 신경 쓰지 않고 내가 클럽 올라가는 궤도 신경 쓰지 않고 신경 쓰면 틀어지죠.
네.
근데 우리가 포커스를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스윙 궤도의 포커스는 아니라 내가 그립 어떤 식으로 잡았고 내가 어떤 느낌으로 클럽을 올렸고, 그죠? 내가 공 맞출 때 어떤 개념 맞춘다 그 개념이 정확히 잡혔으면 그게 대충 한 게 아니거든요.
그죠. 네.
이해하셨어요? 무슨 말인지?
자, 치면서 한번 클럽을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 해보시고, 그리고 이 느낌대로 스윙 한번 해보시고, 올렸다가 내렸다 해보시고, 이 느낌으로 스윙 해보셔가지고 팔과 그립의 강도의 적정선을 잘 느끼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일단.
마지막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빈 스윙 제가 좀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 똑같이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툭 이런 느낌으로 쭉 하면 돼요.
네. 속도만 빠르지 않게.
천천히요?
순간적인 속도만 빠르지 않게. 올라오고 내려오는 속도만 똑같이. 그리고 만약에 내가 스윙 궤도가 너무 궁금하다, 알고 싶다 라고 하면 무조건 클럽 짧게 잡고 클럽 들고.
네. 아, 짧게 잡고요.
네.
그래서 그리고
그러면 틀릴 리가 없, 스윙이 틀릴 리가 없어요, 원래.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속도 똑같이 하시고 그 다음에 짧게 잡은데 들고 하셔야 돼.
네. 아, 짧게 잡고 들고요.
네.
이런 식으로.
손 이렇게 앞으로 올렸다가 내렸다 이 동작하고, 그 다음에 이 움직임하고 똑같이. 근데 집중을 클럽이 아니라 어깨랑 팔꿈치. 그죠? 그렇게 올라가죠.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